추석맞이 행사로 아우, 박스도 엄청 포장이 잘 돼 있어요. 예, 베개 십육만 오천 원짜리 거위털 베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십사만 원에 포인트로 구매했고요. 야, 이렇게 야, 박스가 야, 박스도 남다릅니다. 음. 자, 거위털 베개, 이불 및 베개 제품 설명서, 솜털, 어, 베개는 솜털 오십 퍼센트, 깃털 오십 퍼센트. 구월 출장에서 이게 다 소진이 됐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택배로 보내주셨답니다. 이건 카바고요. 그랜드 호텔에서 그 편안한 잠자리를 안겨주었던 거위털 베개, 카바까지, 음, 아주 이야, 진짜 가성비 최고입니다. 예, 콤프 십사만 포인트로 이야, 베개만 그랜드 호텔에서 자는 느낌입니다. 어, 하이원 잘 쓰겠습니다. 거위털 베개 굿!